자, 2부. 오늘 또 뽀은스 과외 날이라, 집에 못 가 일찍. 과외를. 진짜. 나는 과외 한번 안 받아보고 계속 공부를 뒤지게 못했나? 지난번에 이 리톱스 이게 몇 월 달에 했더라? 4월 20일 날 분갈이를 하고, 그때 이제 혼잣말 신공에 막 늘어가지고 뿌리 정리하다가 다 잘라버렸죠. 최대한 거의 한 90%는 정리했죠. 10% 남겨놓고 보존 상태에서 활착이 됐는데, 이게 지금 뿌리를 그때 체크한 타이밍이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내렸을 거예요. 한 달 분갈이하고 한 달. 그럼 여러분들은 한 달이면 뭐야? 예를 들어 4월 달에 분갈이 했으면 뭐 한 2주에서 3주 정도면은 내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쵸? 4월 달 분갈이했으면. 근데 이제 안 내렸어. 그럼 어떻게 겁나지? 좀 있으면 뜨거워지는데 장마 오고. 근데 저는 얘네를 믿으니까, 아는 게 아니라 뭐 알긴 뭐 어떻게 알아 얘네 속을 믿으니까 냅둔 거죠. 그렇게 해서 천천히 발근이 된 상태에서 그때 스팀을 먹을 때 같이 먹었나 뭐 그렇게 했나, 아무튼 그런 상태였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사진 아까 오전에 영상도 있었구나. 밸런스가 다 맞고 탱탱하고, 그러니 얘는 건강 상태가 지금 최상이라는 거예요. 얘 나이로 치자면 아마 10년은 넘어, 10년? 잠깐만, 지금 2년, 3년, 4년, 거의 10년 됐을 거예요. 10년, 거의 10년 나이로 치면 10년은 넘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자체가 지금 아주 최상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그냥 살짝만 까볼게요. 까볼게요. 뿌리 상태가 지금 어떤가. 뭐 안 봐도 저기 하지만 그래도 궁금해하다고도 하셔서. 왜냐면 이제 그런 뭐 제가 카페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 카페에 있는 그게 얼마나 입소 저기 뭐 매니아들이야 뭐 저기 해도 유튜브는 거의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걸 다 보지는 못하셨으니까. 보시기 어디 갔지? 그리고 이 녀석이 딘터란투스, 이거 리톱스처럼 생겼는데 딘터란투스 뭐 걔네 메스류 같은 건데 딘터란투스 반질리인데 이게 뿌리 내리는데 9개월, 9개월. 제가 그때 9개월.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잡고 살짝 이렇게 하면 뿌리가 뜯기니까 한번 볼게요. 근데 완전히 다 개방을 해버려요. 오이씨, 또 더 털어야 돼. 더 해야 되네.
응? 벌써 가득 찼나? 몸에? 느낌 이상하다. 요거 유용해, 유용. 긴 핀셋 자재방에 있어. 의료용이라 괜찮아. 어씨, 뿌리가 끊겼다. 보시면 뿌리가 요만큼, 그러니까 지 몸체와 이 뿌리가 요만큼인데 그때 전혀 없었잖아요. 완전히 그 안에 이제 그 거의 뿌리 자체를 그 뿌리 가리 수준으로 다 걷어낸 거죠. 그렇게 해서 지금 요만큼 꽉 찬 거예요. 요만큼 다 물고 있고, 그러니 한 지금 주먹 이렇게 딱 대보면 몸체 지상부랑 지하부보다 지하부가 좀 더 발달이 돼 있죠, 여기. 그러면 여기에서는 지금 얘 기준으로 따지면 컨디션이 100% 있다는 거. 이런 경우에는 조금 몸살 덜하게 기왕 뿌리 내려놨는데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펄라이트를 좀 더 넣어서 공극을 좀 더 많이. 리톱스가 뿌리가 잘 내리는 시즌이 잘 내린다기보다는 막 그 저기 똑같아. 에케베리아랑 비슷해서 이맘때 잘 빨아먹어요. 대부분의 다육식물이 그래요. 대부분. 저기 두들리들 빼놓고, 두들리들은 빨아나 먹는데 되게 적극적이진 않고 소극적으로 지금 뿌리가 있는 건 빨아먹고. 아, 저거 두들리아도 그 영상 찍은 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게 이름이 루브로로세우스. 루브로로세우스. 리톱스가 그렇게 막 그 성질이 코노피튬보다는 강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 저기 군생을 보이지? 이 군생을 해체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어. 저기 나누려고 이제 번식하는 거 재미 들리신 분들. 근데 저는 리톱스는 이게 이 시간의 흐름이 수년을 키워야지 이런 군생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군생을 잘 관리를 하는 게 선수지, 뭐 한 개, 두 개 이렇게 잘 키운다고 선수가 아니라. 그래서 저는 커팅하지 말라고 그래요. 이거 애써서 분리하지 말라고 그래요. 만약에 뭔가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분리를 하는 건데, 이렇게 오래 군생을 10년 넘게 10년 가까이 관리가 한다는 게 사실 그 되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나라 날씨에 있어서는 영양이라든가 그런 뿌리 상태 밸런스가 다 맞아야지 이게 딱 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막 일부러 떼지 마세요. 아까워. 뭐 판매 목적이나 뭐 그럴 땐 모르겠는데. 요거 이렇게 됐고, 요거 찾으러 가셔도 됩니다.
아무튼 집에서 잘 키우셨어. 이게 집에서 이렇게 웃자람도 없이 키우기 힘들어. 그 주택인데 아파트도 아니야. 잘 키우셨어. 그것도 똑같이 저기 그 저희 사용하는 거 1번 배합도 똑같이 심어드린 거야. 그때까지. 분갈이는 제가 계속 해드린 거니까. 이번에도 잘 키워오시고, 그리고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딘타란투스 반질리인데 저번에 저기 곰매기탕 언니들 코노나 리토스도 올려달라고 했는데 씨, 보지도 않지? 어? 보긴 봐야지 내가 뭘 올리지. 거기 선수들이라. 자, 여기 보시면 얘도 뿌리가 잔뜩 잡고 있는데, 근데 이게 사연이 있는 게 예전에 제가 커팅을 하고 이걸 분양을 해달라고 하셨어요. 근데 제가 스타일이 조금 군생 말고, 군생도 그렇게 하지만 외두 같은 경우는 제가 짧게 커팅을 좀 극단적으로 하는 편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겁나게 저 새끼 맨날 대가리 다 날린다고 하시는데, <laughs> 저도 이거를 얘가 그때 언제 커팅했는지도 모르게 아무튼 거의 그때 여름에 했을까? 여름에 했나? 여름. 거의 한 6개월에서 9개월은 아무튼 저기 됐어. 볼 때마다 뿌리가 이게 그렇게 커팅을 저는 이제 민둥 그 대머리 완전히 민둥 이게 동그랗게 이게 뿌리가 안 남아 있게 해요. 저는 조금 요즘엔 일부러 이거 따는 수준까지도 해. 그러니까 미세한 실뿌리가 0.12mm도 없어. 그냥 돌려버려. 그냥 과일 깎듯이 그렇게 하는데, 그래도 저도 이게 이제 그분은 이제 자꾸 지금 뿌리 내려준다고 했으니까 제가 뿌리 내려주면 이제 판매한다고 했거든요. 그때는 딘타란투스 반질리 이것도 그렇게 별로 없었어요. 아니 이게 별로 없다기보다는 이런 무늬가 별로 없었어. 지금은 좀 있나? 까면은 확인하면 뿌리가 없고, 저도 이제 한 3개월 4개월 지나니까 어이씨 왜 그래 이거 무르지도 않고, 그러면서 거의 9개월 6개월 <laughs> 정도 되니까 포기라기보다는 내리긴 할 건데 왜 이렇게 더디지라는 생각을 했어. 근데 가끔 거의 9개월 가까이 또는 1년 가까이 해서 뿌리 내리는 애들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지금 왕성하게 이게 아무튼 이거는 분갈 한 번 더 한 거죠. 그런 일이 있고 난 뒤에. 그래서 지금 왕성하게 뿌리가 내린 거고, 이거는 1번 배합토에 S라이트가 들어간 거예요. S라이트가 들어간 거고, 이것도 이제 제가 분갈이를 하려고 갖고 온 건데, 이제 그 사각분에 그냥 바꿔주려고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이거를 또 잘라 이렇게 바짝 이렇게? 그게 아니고 예전에 커팅을 했고 이게 딱 식물의 상태라든가 뿌리를 보면 이제 건강이 체크가 확인이 되잖아요. 왜냐면 새 뿌리가 새 조직에서 깨끗한 혈관에서 새 뿌리가 내렸으니까 당연히 컨디션이 좋지. 물론 관리가 잘 돼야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이렇게 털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구엽 마른 거 떼주고, 여기에서 이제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이제 통통하게 여기 지금 살이 여기 보이죠? 여기 그 메인이고 여기 구엽 어떻게 할 거냐. 저 까줘요. 이렇게 돌려 까줘. 요 부분이 나중에 또 이제 물이 고이거나 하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이제 까주고. 근데 너무 많이 이렇게 좀 이따 다 보여드릴게요. 있으면 안 깔 수도 있어요. 아무튼 얘는 그냥 까주고, 최대한 까주고, 이거 꽃대 있잖아요. 꽃대 잘못하다 따다가 또 똑 떨어져. <laughs> 저는 그래서 얘 좀 무서워 지금. 뭐가 무섭냐면 또 몇 개월 걸릴까봐. 제가 그때 타이밍이 잘못했나 모르겠어요. 그건 어찌 전부 다 똑같이 뿌리 안 내더라고요. 요렇게 요 정도만 분갈이. 지금 뿌리도 괜찮아. 여기도 여기 밑에가 이제 메인 주근이 좀 굵긴 한데 전체적인 뿌리가 밸런스가 딱 좋아요. 하고 사각풀분이 어디 갔냐? 으씨. 뭐 여러 가지 방법 있잖아요. 서로 이제 뭐 유튜브든 뭐든 뭐 매장의 사장님들이든 뭐 방법이 다 있잖아요. 그게 틀린 게 아니야. 다 맞아. 요즘 내가 서울대 얘기 안 했나? 옛날에 처음 초창기에 방송할 때는 서울대 얘기 많이 했잖아. 서울대 가는 방법이 재학생이 10,000명이면 10,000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쵸? 이제 저는 그러면 이제 야 그러면 뽀은이네 학원에서 서울대 가는 방법은 저는 이건 장점이야. 개인 맞춤이 가능해. 개인 지도가 각 상황마다 다 돼. 어떤 상황에서 요렇게 요렇게 그게 강점이에요. 그거 왜 그게 강점이 됐을까? 저희 하우스 위치적인 특성이 좀 있죠. 아파트.
랑 상당히 근접한 위치고, 초보자들, 선수들, 전국의 매니아들, 그리고 다육식물 제가 수입 초기 1세대라고 뭐 1세대, 1.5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입 다육식물이 일본, 그 다음에 미국, 캐나다, 호주 초창기에 들어올 때부터 계속 했던 그 멤버라 여러 가지를 많이 만져보고 죽여봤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파트에서 키우시는 분들, 하우스 키핑에서 키우시는 분들, 그런 그 어느 정도의 그게 파악이 좀 많이 돼 있고 데이터가 많아. 그 다음에 제가 엉뚱한 짓을 많이 해. 이것저것 테스트를 많이 해. 그러다 보니까 아, 기존에 우리가 했던 방법도 맞지만 너무 막 그 동형 하형에 너무 치우쳐 가지고 그 생각이 막 박힌 거야. 리톱스 동형으로 보통 또 알잖아. 또 동형 보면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동형 하형이라는 건 겨울에 잘 자라느냐, 여름에 잘 자라느냐, 그 풀이를 하면 그쵸. 근데 저는 그거보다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에 잘 자라는 다육이도 없고 여름에 잘 자라는 다육이도 없습니다. 그리고 얘를 컨디션을 좀 모르는 식물에 대해서 접했을 때 검색을 하면 동형이나 하형이나 위로 검색했을 때 다른 것도 있고, 또 하나는 그런 정보가 없는 다육이가 있어. 이름도 모르고. 그러면 아, 이게 여름에 뿌리를 더 잘 내리나 겨울에 그 생각하고 있어. 대부분 다 잊어버리고 봄 가을에만 집중하시면 돼. 물을 주는 거 몰라. 그럼 봄 가을에만 줘. 여름 겨울 건너뛰고. 그렇게 봤자 계절 3개월이잖아요. 3개월. 그래서 제가 춘추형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 거지. 하지만 간혹 이렇게는 하지. 여름에 좀 더 가까운, 겨울에 가까운, 뭐 그렇게 표현은 하지만 춘추형이라고 표현을 하지. 그래서 이렇게 끝. 됐죠? 하나 더 할까? 요건데 여기 화면에 이게 보이나? 이게 겁내 커요. 아까도 손님 오셔서 <gasps> 왜 이렇게 이게 빵빵해요? 제대로 그 얘네들을 이제 우리가 좀 극단적이라기보다는 뭐 어쩔 수 없이 통기성 많은 흙, 그 건더기 많은 거, 물론 보수성도 있지만 그런 걸로 재배를 하다 보니까 애들이 뿌리가 계속 말라. 먹었다 말았다 먹었다 말았다 먹었다 말았다. 그러니까 애들이 당연히 작아지지. 근데 그건 현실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그것을 최소화하고 유기물 어느 정도 공급을 해주고 한다면 애들이 정상으로 와요. 자기 본연의 개체로. 그렇게 와. 여기는 지금 얘가 굵어요. 지금 여기 그 구엽이 아까랑 좀 달라. 띄어도 되는데 구엽이 워낙 굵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놔두는 걸로. 그래서 이렇게 뿌리 정리 간단하게 하고, 똑같이 일반 배합토에 펄라이트만 넣은 거. 그러니까 지금 뭐 산야초, 뭐 저기 에스라이트, 뭐 녹소토, 저곡토, 뭐 동생사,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대로 일반의 펄라이트만 넣은 거고. 근데 그 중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좋아요, 사실은. 저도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이제 거꾸로지. 공극이 많아서 통기가 아니라 저는 보습성 때문에 넣는 거예요. 저의 이유는 그래. 산야초, 에스라이트, 저곡토, 뭐 녹소토 그거를 저는 보습 때문에 넣는 거예요. 보습, 습도를 유지를 해주려고. 여러분들 생각하고 반대죠. 이게 지금 모래랑 펄라이트 막 이런 거만 위주로 들어가 있어서 마사 두꺼운 거랑 수분 유지가 많이 안 돼, 의외로. 근데 저는 그걸로 물로 조절하니까 안 넣는 거고, 저도 조금 신경 쓰는 것들은 넣어줘요. 딱 하나만, 저곡토 아니면 녹소, 저기 에스라이트 둘 중 하나. 그래서 이렇게 끝이죠. 끝인데 이제 밑에 여기 화장토 이렇게 하고, 그 얘는 물 언제 줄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뿌리를 기존의 흙은 다 털어냈지만 그 미세한 잔뿌리, 그 뿌리털도 붙어 있기에 얘도 그냥 줍니다. 하지만 날씨가 더 뜨거워지고 습해지면 안 줘요. 그게 이제 여름 분갈이라든가 뜨거울 때 분갈이 핵심이고, 마찬가지야. 겨울에도 그 똑같아. 방법은 여름이나 겨울이나 물 관리는 똑같은 거예요. 고온과 저는 저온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원래 이거보다 얘 마이구미 닮았죠. 어이씨, 어디 갔지? 아이씨, 이거 저긴데, 이거 저기가 이 마호가니처럼 생겼는데 걔 친구, 아이씨, 아우씨, 이따 찾아야 되겠다. 피치칼라의 후에, 그러니까 그 마호가니 피치칼라라고 이제 저기 옛날에 코노 하셨던 분들, 옛날 한 2, 3년 전까지 하셨던 분들 외에는 모르시죠, 잘. 마호가니 피치칼라라고 제가 비공식 다육이 그 코노피튬 교배종 1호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저희 집의 출신입니다. 보은의 출신이고, 그때 피치칼라라고 해서 엄청난 인기가 많았죠. 코노 하시는 분들 주로 이제 다음 카페에서 활동하셨던 분들은 많이 하셨고, 그리고 중국에도 인기가 많았어. 중국에도 인기가 많아서 저희가 팔면 매장에서 또 고가에 중국으로 넘어가고 그렇게 하다가 18년도인가 19년도인가 여기 유럽 여행 갔다 그때 출발할 때부터 비가 왔었어요. 여기 밑에 여기 송강동인데 밑에 전민동은 물에 잠기고.